안녕하세요. 네. 저는 파리로 출장 가기 지금 한 6시간? 5시간, 6시간 정도 남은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제 목소리를 이렇게 낮게 얘기하는 건요, 다 이제 저희 가족들은 다 자고 있고요. 이제 저만 깨어 있거든요. 제 파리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설레이는 거 반, 그 다음에 이렇게 멀리 굉장히 오랜만에 저 혼자 해외를 가는 거거든요. 또 처음 가보는 곳이다 보니까 뭔가 긴장이 되고 떨리기도 하고 그래서 참 <laughs> 뭐라고 해야 되죠? 초행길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뭐 아무튼 그래서 파리에서 옷을 어떻게 입을까 엄청 생각하다가 제가 파리를 한 번도 안 가봤지만 파리 느낌은 좀 알거든요? 말이 안 되죠. <laughs> 제가 파리는 안 가봤지만 그래도 또 책으로 엄청 본 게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제가 생각하는 책으로 배운 파리 느낌으로 소재의 과감함, 네, 소재의 과감함 보여드릴게요. 소재만 벨벳, 네, 뭐 이런, 이거는 딱 파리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네, 이런 러닝복들 세티스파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러닝 신발은 두 켤레를 가져갈 생각인데 뭐 나중에 뛰게 되면 소개해 드릴 테니까 짠! 이런 컬러에 보이나요? 네, 러닝 신발 이렇게 두 켤레를 가져갈 생각이고요. 다양한 이제 선글라스와 안경들, 여행이니까 많이 가져갈 수 없으니까 이렇게 소품으로 활용을 잘하면 조금 한정된 옷에서 재밌는 스타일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선글라스를 좀 다양하게 챙겨봤고요. 네, 없네요. 이제 다 했네요. <laughs> 저랑 함께 아주 재밌는 파리 여행을 <laughs> 설레이시죠? 네. <laughs> 저는 지금 너무 설레이다 못해 약간 새학기 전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 현실 공항룩 아니냐? 그래도 패션을 놓치지 않았어요. 저희들은. 하지만 공항 패션은 너무나 편하게. 저는 샴페인을 먹고 바로 잠이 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잠들고 딱 일어나면 파리.
파리?
파리야.
아,
이거 안 보면은 몰라. <laughs> 파리가 아닌지.
Oh, you wanna try? Okay. My friend is big fan of him, so she has friends.
아,
So, alright.
Thank you. 연예인. <laughs> 나 이거 따로 편집해서 줘. 우리 아이들한테 <laughs> 자랑.
아, 네, 네. 아, <laughs>
잠깐. 이거 이렇게 말하면은 여러분 부산입니다. <laughs> 해도 전혀. 여러분 뉴욕, 뉴욕, 뉴욕입니다. 해도 모르겠네. 두 글자 파리 이렇게 해주세요. 그냥. <laughs> 여기는 제가 파리에서 묵고 있는 호텔이고요. 제가 그 솔리드옴므 파리 패션 위크 기간에 솔리드옴므 전시회죠. 네, 전시회 일정 때문에 파리로 온 거여서 한번 제가 어떤 숙소인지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궁금하지 않으세요? 처음 왔는데 봉태규가 어떤 대접을 받고 있는지. <laughs> 근데 굉장히 진짜 근사한 제가 대접을 받고 있어서 정말 몸둘 바를 모를 정도예요. 이 호텔 들어오자마자 우와 했던 게 있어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저 끝에 보시면 에펠탑도 보이고요. 여기가 세느강. 근데 여기서는 센강 하면 안 되더라고요. 느를 빼야 돼요. 센강. <laughs> 그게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인 것 같아요. 센강, 센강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진짜 이 호텔 근사한 게요. 위에 바가 있는데 아, 바 view가 천국에 가서 펼쳐지는 하얀 구름 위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벌써 한 잔 하셨나 보네요.
그때가 제가 생각해서 세 잔 했을 때 아니에요? <laughs> 저희 이미 어제 러닝을 한번 했기 때문에 러닝복이 있고, 그다음에 약간 저 요런 군것질거리 좋아해서 요런 게 있고요. 그다음 또 이렇게 또 손수 편지를, 무슨 내용이냐면 뭐 환영하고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아, 다 이해를.
전혀 할 수 없죠. 저 왜냐면 제2 외국어가 <laughs> 일본어였어요.
아,
아, 아까비. 이제 여기가 목걸이가 있는 곳인데 여기 이제 오늘 이제 솔리드옴므 오피스에 갈 의상이 있고요. 그 다음 날은 저희가 솔리드옴므 프레젠테이션이 있거든요. 그 의상, 파리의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스타일들을 좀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이런 도트라든지 그리고 약간 이런 컬러 보시면은 네, 그러니까 파리랑 이런 컬러가 되게 생각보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음.
이런 강렬한 컬러가. 해가 좋아가지고. 아, 해가 좋아서 그러는구나. 해가 진짜 좋아요. 해가 어느 정도로 좋냐면요, 저녁 9시가 돼도 해가 <laughs> 떠요. 아니 진짜요. 되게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녁 10시가 넘어야지 약간 우리나라 지금 여름이니까 5시, 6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뭐 저는 막 음주를 잘하는 편은 아니어서 샴페인이나 맥주 마시는데 너무 신기한 건 계속 낮술을 마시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열 몇 시간을. 옷에 비해서는 신발은 많이 안 갖고 왔어요. 두세 켤레 신발로 모든 스타일링을 다 끝낼 수 있게 그렇게 다 맞춰왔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
음.
이제 여기가 샤워
어.
하는 곳이에요. 220V더라고요.
음.
네, 돼지고 챙겨왔는데. 하고 향수는 꼼데가르송.
네.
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여행 갈 때 좋아요.
음.
그러니까 크기도 우선 짐에 넣기 좋고, 이것도 똑같이 유리긴 한 것 같은데 이 소재 자체가 조금 그래도 조금 덜 불안하더라고요.
음.
깨지는 거에 있어서.
음.
그다음에 향도 좋고, 선크림을 좀 많이 바르잖아요.
음.
그래서 이중 세안을 하긴 해야 되거든요.
음. 음.
클렌징 밀크, 클렌징 폼. 전 클렌징 제품은 이소
오. 소분해 가지고 오신 거예요?
소분해 갖고, 알죠? 새까봐 이렇게 비닐 잘라서. 이게 이렇게 또 아이를 키우는 사람은 또 이렇게 다릅니다. 네, 결국
아니 뭐야?
이거 진짜 여러분 T 스타일 칫솔인데 이게 진짜 감춘 게 이게 모양이 되게 독특하잖아요.
이게?
이게 진짜 편한 게 뭐냐면 이 칫솔 크기가 작아야 이를 하나하나 구석구석 잘 닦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에 너무 좋게 돼 있고, 세우잖아요?
음.
그럼 딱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되고, 안쪽 닦을 때도.
오.
이거는 진짜 제가 쓰면 쓸수록 느끼는 건데 이만한 게 없어.
이게
T 스타일. 그리고 이거는 일본에서 사요.
아, 오.
뭐 튀거나 그럴 수도 있으니까.
아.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뿌린 다음에 물티슈 같은 걸로 이렇게 해도 돼요.
음.
또 이런 데 놀면 자극적인 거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아시죠? 자극적인 음식일수록 양념이 튀면 안 좋아져요.
아.
<laughs> 여기 샤워하는데 혹시 여러분 그런 거 관심 없으시죠?
샤워하는 거요?
아니, 나 샤워하는 거 말고. 아니, 저는 인테리어의 어떤 부분에 관심이 있냐면 바닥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여기 샤워하는 바닥 보잖아요? 그럼 민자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원래는 뭐 약간 이런 식의 타일이나 아니면 우드, 저거를 가정집이라 사실 잘 하지 않아요. 왜냐면 갈라지니까. 안 갈라져 있어, 하나도. 그래서 이게 시공을 어떻게 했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저는 이런 걸 보면. 저는 그런 거에 관심이 있어요.
아.
네. 다음 일정은 솔리드 옴므 오피스에 초대를 받아서 우영미 선생님도 뵙고, 그다음 쇼를 한창 이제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아서. 근데 그렇게 하루밖에 안 남은 준비하는 모습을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네, 그래서 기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선 가볍게 러닝하고 이따 솔리드 옴므 오피스로 한번 가보려고요. 장미예요. <laughs> 여기는 오늘 굉장히 특별한 분을 제가 만나러 왔고요. 네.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제 입장에서 너무 궁금했던 분이고 한번 뵙고 싶었는데 한국에서도 아니고 파리에서 만나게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고, 그래서 약간 좀 긴장이 되기도 하고 뭔가 약간 살짝 흥분이 되기도 하고 뭔가 약간 그런 느낌? 잘 보이고 싶어서 멋을 좀 냈어요. 네. 오늘의 룩은 솔리드 옴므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생각할 때 이 자켓이 되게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요. 강해 보이지 않나요? <laughs> 와, 여기 진짜 이렇게 한번 여기 한번 여기 찍어봐 주세요. 여기 파리 시내 한복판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오피스가 있는 거잖아요. 그것도 사실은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들어오세요. 부담 없이. 뭐 저의 오피스는 아니지만 괜찮아요. 네. <laughs> 이건 아닌 거. 안녕하세요. 아,
네, 저희 오피스
너무 멋지네요. 아, 이런 중심가에. 아니, 또 그게 중요하잖아요. <laughs>
안에서 지금 엄청 바쁘게 컬렉션 좀 하고.
와주셔서 고마워요.
아니, 초대해 주셔서 제가 대단한 거 아니고요.
여기까지 와주셔서. 어머, 아, 감사합니다.
작은 걸 좀. 서울에서
나 전혀 기대를 못해. 어머, 어떡해. 아, 감사합니다.
편지랑.
이쪽으로 오세요.
네네네.
사장님 여기 항상 일하실 때 캠핑 체어를 엄청 선호하세요.
아.
지금 보시면은.
이게 짤머리 퍼져거든요.
아, 그래요?
하루 종일 이렇게 하고 하루에 진짜 그때는 한 200명 오게 되고 100명 오게 되고 계속 이렇게 해야 되니까 에너지를 엄청 쓰게 돼요.
아? 네. 저 몰랐는데 24년
저요. 네, 그죠?
깜짝 놀랐어요.
한 우물만 계속 봤어요.
공부를 좀 많이 하고 왔어요. <laughs> 이게 왜냐면 저는 사실은 솔리드 옴므가 되게 익숙하거든요.
그쵸, 그쵸. 맞아요.
왜냐면 사실은 솔리드 옴므에서 시작하셔서 진출하시면서 문영미라는 브랜드의 이름으로 시작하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솔리드 옴므가 제 큰아들입니다.
그렇죠.
아,
일단 어떤 게 문영미랑
솔리드 옴므는 결혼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남자.
아,
문영미는 글쎄 약간 사귀기에는 좋은 남자 뭐 이런 식으로 아이덴티티를 좀 구분을 하는 편인데 컬렉션 보시고
어, 어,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죠.
아주 보통의 하루의 가치를 찾고 슈퍼노멀한 어떤 것들을 너무 좋아하는 그런 쿨한 남성인데 약간 obsessive한 캐릭터를 던져서 어떤 부분에 되게 집착하는 어떤 모습.
네.
그래서 저희가 옷을 어떻게 입냐면
이게 무슨 말씀이신지 알 것 같아요.
네.
그 집착한다라는 게.
비슷해요.
네. 아, 근데 너무 귀엽네요. 특히 그러니까 저는 사실 스트라이프 스트라이프 하는 거 좋아하는데 이걸 되게 보수적으로 생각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패션에 안 되는 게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요. 다 되잖아요.
다 되죠.
네.
뭐든지 다 되죠.
사랑만 집착을 안 해요. <laughs>
그렇죠. 정말 작은 디테일이죠. 조금 더 짧게 하는 거예요. 남들은 아무도 없어요.
셔츠가 이렇게 근데 원래 중요하잖아요.
저희 지금 카라도 이제 두 번
여기 요만큼 나와야 되고 뭐 이런 거.
그런 거예요.
이런 거 되게 중요해. 좀 1년에
두 번, 두 번, 두 번. 재밌어 하시니까 자주 오시면 되겠다.
아니, 그러니까 저야 뭐 그냥 이렇게 놀러 오는 거니까 그렇긴 한데 하는 분들 입장에서 이게
형도 예전에 디자인실에서 또 알바하신
그래서 알바를 했어요.
아,
의상 디자인을 전공하고 있어서 원래 제 꿈이 아직.
그러셨어요. 너무 반가워요. 패션 하셨으면 너무 잘하셨어요.
네, 근데 진짜 이렇게 보니까 좀 없는 게
그렇긴 해요.
<laughs> 그죠? 지금 이제 솔리드옴므의 프레젠테이션 열리는 곳으로 가고 있고요.
노출담이
와, 그러고 보면 진짜 차가 많이 막히네요. 뛰어서 오면 여기 금방이잖아요. <laughs> 뛰어서 오면 여기 한 10분이면 오는데 숙소에서. 그리고 어쨌든 좀 기대되는 건 옷을 보는 것도 굉장히 즐겁긴 한데 좀 어떤 식으로 그 옷을 보여주는 구성을 어떤 식으로 연출하시고 그랬을까라는 것도 굉장히 궁금해요. 옷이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영화 볼 때 스틸컷만 보면은 무슨 내용인지 모르잖아요. 저는 약간 쇼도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실제로 관람하는 거니까 그럼 더 재밌겠죠? 최고예요. 새 옷 입고 새로운 곳에 가서 새로운 옷을 보고.
아무것도 모르고 가는 거잖아요.
네, 아무것도 모르죠. 근데 오히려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정보를 아는 것보다. 그리고 뭐 어차피 알려준다고 해도 모르잖아요, <laughs> 다들.
어? 이쪽 가볼까? 어? 여기는 무슨 서점인가 본데? 어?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지? 봐도 몰라. <laughs> 아트 북 파는 데인가 보다. 근데 포토북이 엄청 많네?
한시도 멈추질 않네요, 파리에서.
아깝잖아.
<laughs> 시간을 멈추질 않네요.
<laughs> 언제 다시 올지 몰라. 여기서 뭔가 원지 선물을 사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재밌는 게 아이를 안고 있는 뒷모습인데 이런 식으로 약간 옷이 올라가 있어. 이게 근데 이런 걸로만 이렇게 다 찍었다는 게 너무 재밌다. 뭔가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근데 이런 경우가 진짜 있거든. 아이 키우다 보면. 이거를 원지한테 선물로 해줘야겠다. 이걸 선물로. 어? 내가 파리 처음 왔을 때 숙소에서 그 샌드하는 모습. 딱 이거야? 이거 진짜. 아, 이거를 사가야 되는데. 여기 한번 구경해보자. <gasps> 예쁘네. 이런 건 뭐야? 이건 초콜릿이야? <gasps> 입술 초콜릿인가 봐. Excuse me. Chocolate?
Yes, it's tablets.
우와.
And they all have a different design. Passion fruit, but we have, Yes.
Passion fruit? 아, this one.
This one?
네.
Yes, okay.
약간 love. 일찍 오길 잘했네. 살 게 많네 여기. 얼굴이 더 좋아졌네요.
저도 지금 혼자 개인 채널 하고 있어서 찍어도 될까요?
아, 진짜 진짜? 어, 그럼.
네네. 안녕하십니까, 배우 이진혁입니다. 이렇게 선배님한테 인사드릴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아이, 별 말씀을요.
아유,
안녕하세요, 봉태규예요. 네. 파리 몇 번째요?
저 처음입니다. 거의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나도 처음이야.
반갑습니다.
이번에 한번 잘 즐기고.
네. 네네.
네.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솔리드옴므 딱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룩일지 모르겠는데 파리에 온 거니까 약간 우아한 느낌이 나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 조금 룩을 해봤고요. 뭔가 이 건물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안경은 일부러 꽂으신 거예요?
안경은 제가 오늘 초대를 받았으니까 조금 더 프레젠테이션의 의상들을 좀 더 잘 보기 위해서 제가 안경을 따로 챙겼고요. 딱 보다가 딱 이렇게 좀 안경을 끼면 좀 또 약간 달라 보이는 게 있으니까요. 또 괜히 또 약간 이런 게 좀 귀엽잖아요. 네. 내년에 나올 솔리드옴므의 제품을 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볼까요?
아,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 축하, 너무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
저희 오늘 두 군데서 여기는 이제 약간 그 퍼포먼스 지금 하고 프레젠테이션하고 한층 더 올라가면은 거기 이제 런웨이 이렇게 일종의 모던 아트 갤러리가 구경하러 오시는 것처럼.
네, 네, 네. 아, 네. 아, 아, 와, 멋있다.
이게 옷 입고 한 명씩 나와서. 근데 저희가 이번에 또 슈퍼 노멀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뭔가 일상생활에서 하는 액션들인데 obsession, 그러니까 약간 집착. 다들 막 머리 빗는 거에 집착을 한다는 거야. 한 친구를 저기 보면 오, 예.
아, 어떤 한 가지를 하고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좀 이렇게 집착적으로 하는 거죠.
그렇게.
좀 이렇게.
그래서 누구는 저렇게 체스 두고 있고.
네, 맞아요. 그리고 저 친구는 뭐 만원경을 보고 저 친구는 머리 빗고, 네, 여기서 이렇게 종이 계속 찢는 친구.
아, 너무 재밌다.
심플한 쇼가 아니고 컬렉션이랑 어떤 하나의 경험을 같이.
어쩔 수 없이 움직임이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옷 입고. 근데 그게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예, 맞아요. 맞아, 맞아.
아, 와.
이제 여기서는 저희가 슈퍼노말의 오브제들을 가지고 일종의 installation을 한 거예요. 컨테이너?
저거 계란.
계란 박스예요. 근데 이거 실제로 저희가 페인팅 하거나 이런 게 아니고 여기에 판매하는 일반 슈퍼노말 아이템들을 구매를 해서.
아, 원래 저 컬러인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 고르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렸죠. 그 조사하는데.
안경 끼고 봐야겠다.
그래가지고. <laughs>
이제 안경 갖고 왔어요. 아, 너무 예쁘다. 그러면은 이 모델분들은 계속 일정 시간 여기를 계속.
네. 런웨이를 하시는 거예요.
와, 이거 너무 예쁘다. 미쳤다. 신발이랑 니트랑 <laughs> 바지랑.
<laughs>
저 바지 단 안에 저게 돼 있는 거죠, 지금.
밑에.
그리고 색감을 되게 많이 썼는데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그냥 너무 화사하고 너무 예쁘네.
아.
그리고 되게 신기하게 왜 모던한 느낌이 나지? 색감을 저렇게 썼는데?
<laughs>
네, 옷이 근데 진짜 예쁘네요.
이 슈퍼노말이 갖는 되게 아름다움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옷도 정말 어제 말씀드린 대로 정말 깨알같이 그렇게 하고 공간에 대한 선정, 음악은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까지 다 하나하나.
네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네요. 이걸 한번 이렇게
그래서 제가 에너지가 엄청 필요한 일이라고.
약간 소년 느낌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예, 약간 young boy, Good boy예요.
네. 책도 좀 읽을 줄 알고.
예, 예, 그럼요.
<laughs>
이제 올 9월 달에 갤러리 라파예트의 솔리돔과 단독 매장이 생겨요.
네. 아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가기까지가 되게 오랜 세월이 걸렸는데.
그죠? 그게 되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여기 고객들한테 신뢰감이 있는 거죠.
근데 너무 멋쟁이들이 많네. 너무 멋쟁이들이 많아. 찍어서 원지한테 보여줘야지.
봉태규 파이팅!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 오후 5시가 넘었어요. <laughs> 근데 해가 이래요. 네. 아니, 아까 전에 저희 배우자와 영상통화를 했는데 원지랑 처제가 놀러 왔어요. 근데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형부, 너무 좋아하는 티가 많이 나요. <laughs> 뭐 하는 데일까? 이거 한번 들어와. 공원처럼 그냥 이렇게 돼 있는 데인가 봐. 그런 사람도 저기 앉아서 그냥, 와, 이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중전 같은 느낌인가? 우리나라도 한옥 보면 가운데 마당 있잖아. 여기는 오가타라는 그 이솝 있죠. 인테리어 컨셉이나 이런 거를 이 샵의 주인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직접 차린 라이프스타일 샵이랑 레스토랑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라이프스타일 샵도 구경하고요. 오늘 저녁을 여기서 좀 근사하게, 그래도 파리에 왔으니까 <laughs> 먹어볼 생각이에요.
보여주신다면서.
뭘요?
안을 보여주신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전혀 예상을 못했어요. 촬영이 아예 불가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사진은 좀 담았거든요. 네, 괜찮으시다면 사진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여행 오셨을 때 조금 근사한 식사를 하고 싶다, 그리고 플러스 뭔가 근사한 경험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1층에 차를 팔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차 관련된 뭐 컵, 그런 수구부터 해서 그런 것들 팔거든요. 같이 경험해요. 왜냐면 쇼핑백이 너무 귀여워. 이게 쇼핑백이에요.
뭐 사셨어요?
장모님 선물이랑요. 저희 장모님이 도예 가시거든요. 그래서 장모님 선물이랑 차 패키지가 너무 예뻐서 차 패키지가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여기 이렇게 찍어야겠네요.
아, 근사하죠? 걸으면서 우리, 네, 진짜 낭만적이네요. 그러니까 약간 뭐라고 그래야 되지? 비가 내리고 난 후거든요. 약간 촉촉해서 하늘이 너무 예뻐요. 여기서 이렇게 카메라 한번 이렇게 한번 돌려주십시오. 하늘, 하늘, 하늘. 하늘이 너무 예뻐. 이렇게 촉촉한 파리를 함께 느끼면서 오늘은 저와 함께 유튜브를 마무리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봐봐. 약간 이 느낌이 진짜 근사하죠. 이렇게 딱 멈춤 돼 있는 저 신호등조차도 뭔가 낭만적이네요. 약간 이거 약간 퇴근하는 아빠가 사가는 통닭 같은 느낌도 드네요. <laughs> 신호가 바뀌면 저는 가볼게요. 네. 신호가 바뀌었네요. 잠깐 bonjour가 아니라 <laughs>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
봉태규 컨텐츠 봄봄봄봄봄. 아이쿠 봉태규 컨텐츠 봄봄봄봄봄. 봉태규 컨텐츠 봄봄봄봄봄. 아이쿠 봉태규 컨텐츠 봄봄봄봄봄.